Makes you wonder.
내가 강수 하나 줄까 강수?
응?
강수 하나 줄게. 자.
응.
방귀 끼지 말고.
아,
트름도 하지 말고.
강수를 방구를 끼지 말고.
내가 마피아가 아니란 지- 저 증거 하나야. 내가 강수 안 줄게.
응.
난 지금 경찰을 보호해야 될 입장에 있는 거야.
전자레인지 있어.
근데 모든 시민이 다 똑같아 그거는.
어.
그래.
그게 뭐 어떡한 거야?
형 누나는 지금 어때?
나는 근데
왜?
아 모르겠어. 너무 어, 너무 어렵다. 아니, 내가 근데 이쪽은 내가 안 보, 이 어, 이쪽 위주로 보고 있으니까 우선 여기를 못 봤잖아 언니를. 그래서 또 이렇게 말 들으면 언니인가 싶기도 한데 또 말을 저 아니 <laughs> 저렇게 하니까
저 인간이 저렇게 하니까. 어.
오빠 잘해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또
아니면 그것도 방법이야. 어차피 마피아 마피아는 밤이 되면 죽이잖아.
응.
지금 굳이 투표를 할 필요 없어.
아,
어, 어 그것도
음.
왜냐면은 그러면은 마피아가 경찰을 죽이지 않는 이상 다음 판에 무조건 마피아는 죽어.
방법이다. 어, 응. 그치. 그럼 만약에 죽는다 그러면 누가 제일 먼저 죽을라? 어 근데
지금 마피아의 가장 표적이 될 것 같은 사람?
어 나는 오히려 마피아인 것 같은 사람 외의 사람을 죽일 것 같아.
응?
애매한 사람을 죽이지.
어, 아, 어.
그리고 이 지금 판에 뭔가
자기를
나대는 사람.
흔들는 사람.
그렇죠.
자 봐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마피아면은 내가 나- 내가 얘를 죽이겠지. 제가 날 지- 그거 하고 있어.
그치, 그치, 그치.
그런데 이 아
응.
아니지.
얘가 그러니까 얘가 죽으면 그러니까 얘가
그러면 오히려 안 죽이지.
오히려 날 안 죽이지.
죽으면은 아 나구나 하니까 애매한 다른 사람을 죽이는 거지.
그치, 그치. 뭐 예를 들어서 호진이나 뭐 이런 식으로 나를
어.
오히려 나를
까,
죽이겠지.
보호해준 나를 죽일 수 있어.
어 까불면 얘를 죽이고
어.
그리고 너의 그 말대로 제신 누나가 마피아가 아니면은 그 체린이 의중으로
응.
심리?
인해서
응.
응.
마피아가 아니라고 지목했다면은 나는 오히려 너가 더 마피아라고 생각해.
응. 왜?
네가 잘할 것 같거든.
내가?
어.
나 거짓말 못해.
아니 의중으로 따졌을 때 어, 얘가 거짓말 잘할 것 같아서 얘를 뽑았을 수도 있어.
개웃겨. 나 거짓말 못해.
그런 마음으로면 그런 마음으로면 솔직히 나도 뽑았을 수도 있어.
나 거짓말 못해.
너, 너나 나나 마피아 한 명이야.
너나 나나. 어, 어.
응.
나는 그 나는 또 한편은 그런 반대로 선영이랑 호진인가 혼자 그 생각도 했어.
그런 의중이면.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그런 의중이면 예의일 가능성도 있어.
그러니까 나는 나는 그래서 얘기를 했잖아. 나는 오히려 마피아 쪽에 지금 불리하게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뭐야?
아니지.
투표를 안 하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마피아, 어,
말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아 뭐 아
말은 그렇게 했어도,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서 제일 먼저 죽는 건 너가 될 수도 있어.
와, 나 진짜 모르겠다.
그쵸.
야, 근데 너 되게 마피아처럼 생겼어.
이제 관상학까지
잠시만요.
너 그러다 죽어.
너 관상학까지
잠시만요.
너 그러다 죽어.
들어가요?
잠시만요.
일어나!
자 지금 화자의 의도도
이렇게
그러다 너가 죽어.
파악하고 관상도 파악하고
디스해요? 이렇게 디스를 한다고?
그러다 너가 죽어.
투표 누구 한 명 죽일 건지 안 할 건지 그
그거부터만 정한 거죠.
아,
투표로 하자.
어.
그래, 그래.
어, up and down으로 정해. 다수결로.
자, 위가 살리는 거 아래가 죽이는 겁니다.
어, 하나, 둘, 셋.
그러면 밤이 되는 거죠 이제.
1번 다 돌아봐.
그럼 밤입니다.
죽으면
밤이 되었습니다.
자, 이거 치실게요.
한 손으로 쳐야지. 이거.
눈 감으세요.
아 한눈을 쳐야 돼?
경찰은 일어나서 마피아를 지목해주세요. 일 것 같은 사람을. 네. 그 다음에 마피아는 일어나서 죽일 사람을 지목해주세요.
너무 힘들어. 아, 나 너무
네. <laughs> 자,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누가 죽은 거야?
누가 죽었어?
졸량한 시민이 죽었습니다. 조금 이상한 사람이 죽으셨는데요.
어.
누구?
누구예요?
시민 누구 죽었어?
나야?
너 죽었대.
나야? 야, 야, 니,
네, 이제 조용히 해주세요.
아무 말 못해?
야, 니,
어,
시체, 시체.
니플, 니플 패치 줘.
말 못해.
근데 그게 경찰이야.
음.
너 오늘 안 먹을 거면.
아까 전에 밝히지 않았던 거는 그냥 상태를 보려고.
응. 응.
음.
응, 원래 한 손 두고 봐.
상태를 한 번 두고 봐야 되잖아.
어.
왜냐면은 섣불리 밝혔다가 죽이면은 말을 아예 못 하잖아.
그렇지. 그럼 누나가 죽으면 끝이니까. 음.
그래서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을 해보자 해가지고 고른 거지.
음. 음.
근데 맞대.
음,
어, 그게
그게 누구야?
그게 누군데?
그게
나 아닌데? 나 아니라니까? 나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아, 나 아니라니까?
아니
유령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유령 유령 아무것도 하지 마.
얘는 지가 누가 죽인지도 모르는 애야.
야, 여기, 여기 니플 패치 줘.
근데 저 말을 믿으면 안 돼.
아 근데 아 왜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엄청 고민을 했어. 이 오빠를 고를까? 이 오빠를 고를까? 를 생각했는데 이 오빠는 그냥 바보야.
형 잘 가요.
나 아니야. 나 믿어줘야 돼. 아, 이제 실이야. 이제 실이야.
아니 그러니까 형 애진작에 봐봐요.
근데 어?
제실 누나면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면은
어.
내 말이 거짓말이 되는 건데?
여기서 마피아가 거짓말을 칠 일이 없잖아요. 빨리 그냥 밝혀주세요 형님.
야, 이거 씨, 나 처음 판부터 나 골랐으면 안 됐어.
그죠? 아 근데 현진이 맞지?
그냥 끝이야?
아니, 어,
음.
아
투표하지.
야,
어.
투표해?
아,
아, 한,
아, 이미
이미, 이미,
야, 야,
현진이 형.
이미 나, 나 죽였어,
아, 어.
이미 날 죽였어.
얘는.
한, 한 마디만 하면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아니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죽여?
끝.
마피아야? 죽여? 끝났어.
응?
끝나는 거야. 이번, 이번 판 되게 중요하다는 거야.
뭔 소리야? 아니 이미 끝났어요. 이미 밝혔어요.
아니, 이거 얘가
이미 마피아라고
내가 마피아라고.
마피아라고.
밝혔어요.
마피아라고.
내가 말했어. 나는 물고기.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말했죠 그냥 바보라고.
야, 마셔.
어, 언제 밝혔어?
그냥 바, 그냥 바보라니까요.
마시라고. 얘가 경찰인데 이미 나를 마피아인 걸 알았다고.
제가 안 고른 이유를 알겠죠? 바보라니까요.
얘는 그냥 본 애로 바보였어, 그냥.
어 그냥 어 바보여서 그냥 죽이는 걸
음.
다
나대는 바보.
아는데.
밝혔는데 얘, 얘
어, 얘는 그냥 나대는 바보였어.
근데 형 진짜 잘한다.
지금 나는 죽여야 돼.
와, 근데 현진이 형 진짜 잘한다.
이러면서 하는 말 지금이 중요해. 지금이 중요한 거 아니야.
아니 심지어 나 나 마피아라고 생각한 거잖아 지금 <laughs> 맞죠?
왜 생긴 마피아야?
지금이 지금 잠시만 다들 이러면서
계속 생긴 게 마피아네.
이 판까지 생각했는데.
지금 너무 중요해.
그치. 다음 판 해봐야지.
지금 지금 너무 중요해.
잠시만 다들 나 한마디만 말해도 될까?
와, 형 진짜 대박이다.
지금 중요해.
아니 내가 그 목소리를 몰랐어 나 형 의심도 안 했어.
지금 다 죽어. 너무 중요한 판이야. 이거 다 죽어. 지금.
그래가지고 너가 이거 뚜들중으로 바꾸자고 한 거 아니야?
어.
왜 밝힌 거야?
난 이미 알고 있었거든.
경찰을 고르겠습니다. 경찰은 손, 손가락만 들어주세요. 그다음 아침이 되었습니다.
어, 나 손끝 부러질 것 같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이게 물려가지고 너무 힘들었어.
진짜? 어, 나도 배가 더 아파.
형 피곤해요?
약간 그 신서유기 봤어?
왜 왜?
신서유기 마피아 게임 할 때? 그 강호동 강호동 얼- 얼굴에 다 써있는 그 느낌이지.
에 강호동 나 마피아.
나 마피아라고? 나 마피아라고?
마피아는 뭐야?
어?
뭐야?
나 시민이지.
시민이야?
어.
왜 이렇게 어색해 보이지?
너 뭐야?
저 시민.
아까랑 뭔가
어. 경찰 누군 것 같아?
그거 왜 나한테 물어봐?
아 물어봐. 아, 너, 너 느낌에.
아 잠시만
얘 말할 거야.
너 느낌에.
잠시만
아 형! 마피아가 너무 티난데 형?
너 느낌에 경찰 누군 것 같아?
잠깐만, 접자.
아 왜?
이거 안 될 것 같아.
마피아 맞지?
왜?
맞지?
마피아 맞지? 어? 맞지?
맞지? 너 튀었어.
마피아잖아.
마피아 맞지?
야!
쟤, 쟤 시작하자마자
아니, 나는 잘할 줄 알았지. 이렇게 너무 못할 줄 몰랐어.
진짜 미안한데 바보라니까.
아니 야 시작하자마자 나랑 현진이 바로 그냥 어
아니, 너무 바보일 줄 몰랐어, 나는.
아니 표정에서 말을 안
형!
아니 나는 눈도 안
못하겠는 걸 드러내.
아, 더워.
보이는데 계속 동공지진 이러는 거 같지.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약간.
야, 내가 뭘 못했다 그래?
형 일어나자마자 형이었어요 그냥
진짜 미안한데 이거는 누가 봐도 나.
아니, 너무 웃긴 게, 얘 지금 보자마자 빵 터져가지고 뒤에서.
어,
나 보자마자 일로 왔잖아 그래서
나 일어나자마자 제 표정부터 봤거든?
그냥 둘이 같이.
이러고 있는 거야.
재진이 형 너무 웃겨서 경찰을 왜 자기한테 묻니?
아, 뭐라고 대답해야 돼?
아니 추리를 해야죠 형
물티슈 줘 물티슈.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아까 형 경찰 추리 오지게 하던
아 콜라에 다 튀었어. 이거 한 번 더 해봐야 돼.
아니 아까 아니 야 별걸 다 보다 재진 누나
야,
이게
아니 아까 분명히 재진이 형이 경찰 추리 오지게 하더니 갑자기 현진이 형이 물어보니까
아 미안해 미안해.
현진이 형이 물어보니까 왜 자기가 경찰을 묻냐.
아 시작하자마자 어, 제일 친한 놈 얼굴을 봤는데 사색이 돼 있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요, 형님.
다크 여기까지 내려와 있고.
아, 배 아파.
그거 딱 있지. 그 모래시계에서 나 떨고 있니? 그 표정.
너무 말이 안 되죠.
너 떨고 있어.
아, 너무 웃겨.
너 떨고 있어.
아까는 경찰 소리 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나한테 경찰
아까 경찰 소리 오지게 했는데 아까 막 저기저기 너 경찰 갖고 막 이랬는데 갑자기 왜 나한테 묻지?
그리고 제가 아니 아무리 아니 아무리 나대지 않는다고 해도 그건 아니지.
아 진짜 미쳤다 이거. 아. 너 진짜 역대급이다. 방금 역대급이었어.
맞아.
그 표정이 그때 표정이 어땠냐?
찍혔다. 찍혔다.
웃지도 않아. <laughs> 억지로 웃으려고 눈만 웃는데 입은 안 웃고.
아, 배 아파.
되게 순수하시네요.
나, 나, 나 착해.
아, 아니 착한 게 아니라 그냥 바보라니까.
아, 배 아파. 그냥 멍청할 거야, 오빠.
어, 미안한데 그냥 바보야.
아.
아까도 말했잖아, 그냥 바보라고.
자 다시 갑니다.